태양에 접근한 후 파편화되는 성간 천체라는 단순해 보였던 현상이 완전히 다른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극심한 방사선에 노출된 다른 자연 천체처럼 분해되는 대신 3I/ATLAS라는 이름의 방문객은 어떤 과학팀도 예상하지 못했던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직을 암시하는 패턴, 대칭 및 구조 혼돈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에요. 지금 모든 세부 사항을 실시간으로 기록하는 망원경 앞에서 우주기관은 이 문제에 대해 명확하게 언급하는 것을 피합니다. 최근 들어 독립적인 분석에 따르면 알려진 어떤 종류의 혜성이나 소행성과도 일치하지 않는 행동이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이 지적되기 시작했습니다. 또는 파편 인터스텔라, 8월부터 제임스 웹과 허블 망원경의 관측 장비들은 이 천체 주변으로 점점 커지는 이산화탄소층을 관측해왔습니다. 지름이 34,000km가 넘는 헤일로였는데 이렇게 작은 천체로서는 보기 드문 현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연구원들의 관심을 사로잡은 것은 이 헤일로의 구성이었습니다. 중금속 이온, 특이한 유기물, 그리고 태양계의 다른 천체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분광 특징이 있습니다. 이 물체가 태양의 가장 가까운 지점에서 가속을 시작했을 때 상황은 더욱 흥미로워졌습니다. 고전적 모델에서 예측했던 것처럼 중력의 영향으로 감속하는 대신 가속도가 급격히 증가했습니다. 초당 58m, 너무 높은 값으로 인해 천체 물리학자들은 며칠에 걸쳐 계산을 수정해야 했습니다. 여러 팀이 동일한 결과에 도달하여 계측 오류를 제거했습니다. 무언가가 천체를 수동적으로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밀거나 재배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신호가 나타났습니다. 색상 변화. 혜성 천체는 일반적으로 표면의 흔한 먼지 때문에 노란색이나 흰색 빛을 반사합니다. 그러나 3I/ATLAS는 코발트나 티타늄과 같은 금속의 이온화와 관련된 강렬한 푸른빛을 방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금속들은 성간 물질에서 희귀한 물질로 단순한 얼음 승화로 생성되는 것보다 훨씬 높은 온도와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아직 밝혀지지 않은 내부 에너지원의 존재를 시사했습니다. 과학계는 재빨리 전통적인 설명을 모색했습니다. 극단적인 가스 방출 모델이 가장 먼저 등장했습니다. 태양열로 인해 해당 물체가 터무니없는 수준의 물질을 방출한다는 것입니다. 초당 200만 킬로그램 이상 10월에. 그러나 숫자를 비교했을 때 또 다른 역설이 나타났습니다. 그 정도의 질량을 방출하려면 핵이 약폭 14km. 그러나 허블 관측 자료에 기록된 천체는 1.2km에 불과했습니다.
그 차이가 너무 커서 파편화 가설이 힘을 얻었습니다. 그 시점까지만 해도 파편화는 타당했을 것입니다. 이미 여러 혜성이 열응력으로 인해 부서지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그러나 조사 방향을 완전히 바꾼 정보는 거의 소리 없이, 거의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기술 분석에 발표되었습니다. 만약 파편화가 있었다면 그것은 혼란스러운 방식으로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렇습니다. 거의 기하학적 패턴으로 크기가 매우 유사한 부품 16개 이상이는 태양에 노출되는 총 면적을 늘릴 뿐만 아니라 승화의 엄청난 증가를 설명함. 가장 최근의 기록에 나타나기 시작한 구조적 조직을 위한 이상적인 조건을 만들어냈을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이 사건은 더 이상 천문학적 호기심에 그치지 않고 불안감을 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대칭적 단편화는 흔하지 않습니다. 사실 너무나 불가능해서 사실상 전례가 없습니다. 자연 폭발은 비대칭성과 불규칙한 분산을 발생시킵니다. 추방되다 무작위. 하지만 3I/ATLAS는 그 반대를 보여줍니다. 방향, 반복, 정렬. 하버드대 교수이자 이 논쟁에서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인물 중 한 명인 아비 로프는 파편 분포와 해당 천체의 에너지 거동이 알려진 자연 모델과 양립할 수 없다는 분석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단정적인 진술이 아니며 로브가 명확한 결론을 제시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성간 천체를 연구해온 사람이 제기한 심각한 경고입니다. 그리고 그가 강조하듯이 중요한 것은 특별한 이론을 채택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데이터는 일반적인 설명에 맞지 않습니다. 새로운 이미지가 등장하면서 지평선에 더 많은 것이 있다는 첫 번째 징후가 나타났습니다. 보여주었다 제트나 물질 기둥과 같은 선형 구조가 파편에 고정된 지점에서 나타났습니다. 이 세트는 마치 좌표에 반응하는 것처럼 특정 방향으로 향했습니다. 이는 열에 의한 분출 역학과는 일치하지 않습니다. 자연 제트는 무질서하고 가변적이며 불규칙합니다. 여기서는 방향이 일정해 보였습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서 제기되는 의문은 간단합니다. 성간 천체가 태양에 접근한 후 왜 스스로를 개편하여 통제력을 암시하는 구조와 배열을 형성하는 걸까요? 그리고 가장 불안한 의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간의 기술이 모든 세부 사항을 관찰할 수 있는 상황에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다른 별에서 온 천체가 태양계를 통과한다는 간단해 보였던 이야기는 이제 아무도 완전히 설명할 수 없는 수수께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분석 중인 최신 데이터는 훨씬 더 예상치 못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다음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즉, 이미지가 존재해서는 안 될 무언가를 드러내는 순간입니다. 그 물체가 단지 얼음과 먼지 조각이었다면 말입니다. 조사의 첫 번째 단계에서 이미 불편한 사실이 드러났다면 두 번째 단계에서는 훨씬 더 직접적입니다. 그 데이터는 혜성 물리학의 구조 자체에 모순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추측이 아니라 인류가 만든 가장 정밀한 기구를 통해 측정한 결과에 관한 것입니다. 3I/ATLAS의 이상 가속에 대한 첫 번째 보고서가 발표된 후 여러 독립적인 연구팀이 계산 결과를 재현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케임브리지 대학교, 파리 천문대, 그리고 유럽 우주국 ESA의 연구팀들도 관측된 에너지의 양이라는 동일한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이는 배출된 자료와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는 물체가 질량이 허용하는 것보다 더 많은 에너지를 생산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지금까지 기록된 어떤 자연적 과정과도 양립할 수 없는 현상입니다. 불일치는 다음과 같은 경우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저것자외선 영역에서 방출 패턴을 보여주는 일련의 분광 분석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러한 패턴은 펄스 모터, 괴너지 장비 또는 교대로 활성화되는 구조물과 같이 주기적인 변동이 발생하는 시스템에서 일반적으로 나타납니다. 공식적으로 이러한 용어를 사용한 기관은 없지만 여러 연구자들은 기술 포럼에서 해당 데이터가 열로 인한 변동이 아니라 조직적인 활동의 정점과 유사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의 세계관의 중요한 무언가를 건드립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천체를 얼음, 먼지, 금속, 바위와 같은 단순한 존재로 생각하도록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3I/ATLAS는 그러한 패러다임을 깨고 있습니다. 고해상도 이미지가 공개되면서 완벽하게 정렬된 7개의 제트기 연속된 며칠 동안 모든 사람이 같은 방향을 가리키면서 토론은 단순한 과학을 벗어나 철학적인 성격을 띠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성간 천체가 왜 이런 현상을 보일까요? 지속적인 대칭 자연에서 돌이 완벽한 원을 그리며 땅에 떨어지는 것만큼 있을 법하지 않은 일이 있을까요? 그 영향을 맥락화하기 위해 두 가지 선례를 떠올려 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는 오우무아무아 첫 번째는 2017년에 발견된 2I 보리소프 보리소프 넛로 제트 분출 없이 가속되어 인위적인 기원설을 제기했습니다. 이 가설은 공식적으로 폐지되었지만 결코 만족스럽게 설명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2019년에 발견된 2I 보리소프입니다. 2I 보리소프는 고전적인 혜성으로 예측 가능한 꼬리, 공통적인 구성, 그리고 모델 내에서의 거동을 보입니다. 그러나 3I/ATLAS는 이 두 혜성과는 전혀 다릅니다. 3I/ATLAS는 이러한 극단적인 상황의 중간 지점에 있습니다. 3I 보리소프는 부분적으로는 혜성과 유사하지만 어떤 자연 모델로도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을 보입니다. 이러한 모순은 기관 자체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나사, ESA, 그리고 중국 우주국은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그 침묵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독립적인 분석의 증가에 기여한 것입니다. 이 정도 수준의 논의에서는 좀처럼 중요성을 얻지 못하는 천체 사진 커뮤니티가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11월 9일 두 명의 영국 관찰자 마이클 예거와 제럴드 레만은 훨씬 더 예상치 못한 것을 보여주는 처리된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하나 반의어 태양을 향해 거꾸로 된 꼬리와 같은 구조입니다. 이러한 구조는 매우 드문 조건, 즉 더 큰 입자들이 기하학적 평면을 형성하는 조건에서만 나타납니다. 그러나 3I/ATLAS의 경우 역전이 매우 정밀해서 우연한 현상이 아니라 일정한 정렬을 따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8일과 12일의 데이터를 비교해보면 또 다른 이상 현상이 나타났다. 제트기들을 포함한 모든 제트기들이 반의어 그들은 정기적으로 회전하다. 마치 메커니즘에 동기화된 것처럼. 이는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가설을 제기했습니다. 조각들이 중앙 소스에 반응하는 것일까요? 마치 각 조각이 분산 시스템의 일부인 것처럼? 아비 로엡은 최근 인터뷰에서 현재의 불안감을 요약한 말을 했습니다. 혼란스러워야 할 구조 속에서도 끊임없이 질서가 유지되는 것을 본다면 당신의 가정에 의문을 제기해야 합니다. 우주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해지는 것을 우리의 허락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복잡성이 두 번째 효과, 즉 심리적, 사회적 효과를 낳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조차도 그들은 천문학을 연구했습니다. 그들은 그 주제에 대해 토론하기 시작했습니다. 신문에서는 간략하게 언급했고 천문학 모임은 가득 찼습니다. 개별 라이브 스트리밍의 시청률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모두가 공감하는 것은 우리가 전통적인 범주에 속하지 않는 현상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든 아니든 모든 사람이 우리가 자연이라고 이해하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무언가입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학과 미스터리, 그리고 실제 영향이 만나는 희귀한 순간 중 하나이며 아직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은 많은 것들이 곧 밝혀질 예정입니다. 궤도 추적 데이터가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던 세부 사항을 드러내면서 연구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비정상적인 가속도도, 정렬된 제트도, 단순한 대칭적 파편화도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다른 데에 있었습니다. 중 하나님은 미묘하게 지구 궤도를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는데 이는 알려진 혜성 역학과는 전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앞으로 대처해야 할 문제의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우리는 이제 연구가 단순한 천문학적 분석을 넘어 불안한 거울로 변하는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숫자, 빛의 스펙트럼 또는 특이한 가속도에 대해 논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훨씬 더 깊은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로 받아들이는 것의 한계 그리고 다른 IATLAS와 같은 현상이 발생할 때 나타난다 하지만 이 한계는 너무 좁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제트 중 하나가 지구 궤도를 향해 점진적으로 이동하는 것은 단순한 기술적인 세부 사항이 아닙니다. 이는 현상에 대한 전체 해석을 재구성하는 패턴의 단절입니다.
인간 하늘을 바라보면 그 어떤 파편화된 물체도 그렇게 격렬한 분열 이후 지속적인 방향의 움직임을 만들어낸 적이 없습니다. 물리학은 수렴이 아닌 분산을 예측합니다. 지속적인 정렬이 아닌 무질서한 패턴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정확히 그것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주요 기관들의 침묵은 한편으로는 과학적 신중함이라는 측면에서 이해할 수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정보는 지정학적 결정, 전략적 연구, 심지어 전체 인구의 심리적 안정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어떤 현상이 과학의 범주에 속하지 않을 때 제도적 대응은 대개 공개 토론에서 제외하는 것입니다. 역사는 이를 거듭거듭 증명합니다. 퉁구스카에서 오우무아무아 경향은 항상 같습니다. 최소화하고 기다리고 토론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하지만 3I/ATLAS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떠난다 redirection, 계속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우리 눈앞에 있는 것을 무시하는 것이 실제적인 결과를 초래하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는 과학적입니다. 이상 현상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미 한계가 드러난 모델을 수정할 기회를 잃게 됩니다. 두 번째는 철학적입니다. 모든 것이 현재의 확실성에 맞아야 한다고 고집하는 것은 우리의 세계관을 약화시킬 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마도 가장 불편할 것입니다. 그것은 실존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물체가 조직과 일관된 패턴을 보인다면 더 이상 어디서 왔는가 라는 질문이 아니라 그는 왜 왔나요? 여기서 우리는 혜성을 초월하여 사물의 인간적 의미에 이르는 논의에 들어갑니다. 역사를 통틀어 우주가 우리에게 어떤 현상을 보여줬을 때마다 초과했다 우리는 우리의 서사, 신념, 그리고 미지의 것과의 관계를 변화시켰습니다. 먼저 하늘과 그 다음에는 땅과 그리고 인체와도 관계를 변화시켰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가 정상이라고 여기는 것들이 현실의 피상적인 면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는 상황에 높였습니다. 아비 로엡은 인류가 편견을 가지고 있다고 수년간 주장해 왔습니다. 즉, 우리는 홀로 존재하며 모든 현상은 자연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를 우주적 오만이라고 부릅니다. 3I/ATLAS 사례는 이러한 비판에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우리는 신화나 상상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데이터, 그래프, 기하학적 패턴, 일관된 제트, 계산 가능한 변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사는 필연적으로 훨씬 더 광범위한 주제로 접근하게 됩니다. 우주 속의 의식, 물질, 의도 사이의 관계. 요점은 추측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우주론적 발견 하나하나가 우리의 철학적 확신에 압력을 가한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연이라고 부르는 것은 정보와 의식이 우리가 이해하는 것 이상의 역할을 하는 더욱 복잡한 과정을 가리고 있을 뿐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의 중요한 요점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3I/ATLAS가 최대 가시거리에 도달하기까지는 몇 주가 남았습니다.
전 세계 천문대는 10년, 아니 현대 천문학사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 세트가 될 수 있는 3I/ATLAS 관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진짜 질문은 그것이 자연적이든 인공적이든 아닙니다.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그 답이 무엇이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만약 그것이 자연스럽다며 우리는 물리적 모델 전체를 다시 작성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 그것이 인공적이라면 우리는 우주에서 우리 자신의 위치를 다시 써야 할 것입니다. 우주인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점이 있습니다. 마지막 이미지 묶음 이후 여러 조각들이 마치 어떤 리듬에 반응하는 듯 규칙적인 방출 간격으로 동기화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패턴은 아직 설명되지 않았지만 공식적으로 부인되지도 않았습니다. 실제로 존재하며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해석되지 않은 채 남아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데이터 앞에서는 현실이 더 이상 편안하지 않게 됩니다. 이제 과장 없이 상상해 보세요. 수백만 년 동안 반복되지 않을 현상을 관찰하고 있으며 이를 무시한다면 인류의 가장 오래된 질문 중 하나에 대한 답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영원히 사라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혼자일까요? 이 영상이 그는 그랬다 이 문제를 새로운 관점에서 보고 다음 데이터 릴리즈를 놓치지 않고 모든 업데이트를 따라가고 싶다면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이 객체의 동작에 대한 의견을 아래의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참여는 이 조사를 계속 진행하는 데 도움이 되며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 사진이 나올 때 여러분과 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을 위한 노출된 진실은 단순하면서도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우리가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것은 우주를 여행하는 얼음 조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종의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